티세이버를 설치하고 촬영을 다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티세이버를 달았을 때 예, 차가 차분해지고 승차감이 좋아진다 그랬는데요. 이, 그 이유는 차의 그 엔진 진동이 줄면서 어, 그렇게 이제 느끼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본네트를 열고 엔진 커버 위에 또 물을 넣고 올려놓고 엔진 진동이 얼마나 어, 바뀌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이 차는 어, 이 실험을 하기 위해서 잠시 빌린 예, 렌트카입니다. 예, 이 차는 카니발이죠. 엔진 어, 예열이 완전히 된 상태입니다. 이 차종의 엔진은 뭐 싼타페, 쏘렌토, 뭐 팰리세이드랑 같이 공용으로 사용하는 엔진으로서 이 카니발에서 예, 진동이 잡히는 거를 이제 확인을 하시면 그 차량들에서도 진동이 잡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뭐 조금 흔들리는 게 아니라 뭐 말도 안 되게 지금 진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티세이버는 장착을 했고요. 주행을 해본 후에 진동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카니발입니다. 예, 이 차량은 아까랑 동일한 차량입니다. 지금 티세이버를 설치하고 촬영을 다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여기 장착을 했고요. 차는 동일한 차량입니다. 자, 좀 이따가 이전 영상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확연히 지금 다른 거를 어, 느낄 수가 있는데 동시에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한 차량입니다. 지금 티세이버를 설치하고 촬영을 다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네, 티세이버를 장착하기 전과 후에 엔진 떨림을 한번 물병을 통해서 확인해 봤는데요. 저 정도 차이면 연비나 출력의 차이가 엄청나게 되는 겁니다. 연비와 출력이 동시에 좋아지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엔진을 떠는 데 썼던 에너지를 이제는 바퀴를 굴리는 데 사용하기 때문입니다.